안녕하세요. DentalTV 일 분 건강체조의 김보임입니다. 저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주부님들을 위한 간단한 스트레칭을 배워보았는데요. 이번 시간에도 주부님들을 위해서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을 배워보겠습니다. 장시간 부엌에 서서 설거지를 하시거나 요리를 하실 때 허리에 많이 무리가 가게 되시잖아요. 저번 시간에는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을 배워보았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탁자 또는 의자를 사용해서 서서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식탁 쪽으로 오셔서 충분히 다리를 벌려주세요. 다리를 벌려주시고, 자, 식탁 중간 부분에 양손을 놓습니다. 어깨 넓이로 똑같이 벌려주세요. 허리를 엉덩이 쪽을 최대한 쭉 빼주시고 어깨, 양, 양 어깨를 쭉 눌러주세요. 이때 등이 일직선이 되도록, 수평이 되도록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엉덩이는 최대한 빼시고 어깨와 허리는 수평이 되도록 유지해 줍니다. 이 상태로 십 초에서 십오 초 동안 유지해 주시고요. 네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동작은 똑같이 테이블에 손을 얹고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쭉 눌러줄 건데요. 눌러주시면서 고개는 하늘을 향합니다. 자, 이때 뒤쪽 엉덩이 근육이 쭉 당겨지는 느낌이 들도록 충분히 눌러주셔야 됩니다. 자, 다시 이 동작 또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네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아주 간단한 동작입니다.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서주세요. 손에 허리를 올려주시고 서클 만들어줍니다. 자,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네 번, 오른쪽으로 네 번. 자, 오늘 저와 주부님들을 위한 간단한 스트레칭 세 동작 또 배워보았는데요. 이 동작도 어렵지 않은 동작이라서 주부님들 뿐만이 아니라 학생 여러분 또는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직장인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. 충분히 운동하셔서 건강한 허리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